예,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와 세상과 다른 한 가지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알고 있는 선교사님, 그 매일 선교사님께서 매일 그 묵상 기도 일지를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씩 올리는 것을 제가 가끔씩 읽습니다. 거기에 보면 영권을 잃어버린 시대라는 그 신앙서적에서 어, 글을 따와서 올린 것을 제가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세상 사람들은 묻는다. 예수님을 믿는 당신들이 우리와 다를 게 무엇인가? 이에 대해 분명한 답을 내놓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힘이 없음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 내용입니다. 우리 안에 확실한 답이 나오지 않으면 그 우리의, 우리가 사는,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 힘이, 어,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아니라 세상에 떠밀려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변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신자라는 그 정체성을 우리가 유지할 때 우리의 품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먹고 자고 누리고 우리가 일상을 생활을 하고 우리가 일을 하고 이런 모든 것에서 우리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나의 인격을 내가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입니다. 그러면 뭐가 우리가 아, 나는 다른 것인지 나의 그 믿음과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가 사는 나의 정체성은, 내가 존재하는 정체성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무엇이 다른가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답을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하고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답을 제시할 수 있는 너무나 많은 분명한 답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도 없이 많은 것을 소유하고 제시할 수 있지만 오늘 한 가지만 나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소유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빛은 사람 영혼의 생명이기 때문에 이 빛의 유무에 따라서 세상을 다 가지는 것보다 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빛과 같은 분이 아니시라 빛의 근원이시고 빛의 자체이십니다. 현인들이나 많은 성인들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빛의 그림자처럼 살다 갔지만 참 빛은 아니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있는 그 무의 세계에 생명의 창조를 이루었던 그 빛의 시작이 되시고 그 빛이 나오는 근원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세상에 빛이 들어오므로 생명이 있었던 것과 같이 빛이 있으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어두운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태초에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빛의 근원이 있으며 보이지 아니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비추, 어, 비추는 빛으로 자기 세상에 자기 땅에 보이시는 하나님으로 오시, 오셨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그 빛이 있었습니다. 빛이 오셨습니다. 세상에 계셨습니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과 우리 사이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 빛을 알고 알지 못하는 그 빛을 영접하고 영접하지 못하는 그 차이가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 빛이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삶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 빛이 있는 자는 낮에 다니는 것과 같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이 빛이 없는 자는 깜깜한 어두운 밤에 다니는 것과 같이 그 사람 안에 빛이 없으므로 실족하게 된다고 요한복음 십일 장 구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낮에 다니면 사람들이 부주의하지 않고서는 실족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설령 걸려 넘어질 장애물이 우리 주위에 있다 할지라도 낮이기 때문에 분명히 식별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눈에 빛은 없지만 우리가 볼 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낮의 빛이 우리 눈을 밝혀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보고 판단하고 식별할 수가 있습니다. 밤은 낮과 다르게 우리의 눈을 밝혀줄 그 빛이 없으므로 어둠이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빛이 있으면 우리는 실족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 안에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빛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빛에 걸어가게, 걸어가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우리 안에 참 빛이 없으므로 어둠을 더듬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어둠을 밝혀주실 그 빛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의 그 영혼에 꺼져 있는 등불을 밝혀주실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조금 더 있으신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어두운 마음에 하나님께서 그 빛을 비춰주셔야만 합니다. 빛 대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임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들의 그 사람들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빛을 소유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구 절에 말씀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은 어둠은 세상을 밝히시는 생명의 빛이 됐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실족지 않게 밝혀주시는 이 빛이, 이 참된 빛이 예수님이십니다. 영혼을 밝혀줄 그 빛이 없는 것이 밤이요 어둠입니다. 빛은 생명이며 정죄와 심판은 빛이 없는 어둠에서 나옵니다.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고 빛에 행하지 않는 어둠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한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참 빛이 우리 영혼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라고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이 빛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요 등불입니다. 그 빛은 우리의 눈을 들어 진리를 알게 하실 뿐 아니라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잠시 세상의 눈을 닫게 하시고 영적인 눈을 밝혀서 생명의 지혜를 얻게 합니다. 이 빛을 따르는 자는 죄와 죽음의 영적 어둠을 밝히는 그 빛이 그 속에 있으므로 영이 밝히 봄으로 실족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빛을 따르는 자는 빛이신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자이고 빛의 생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에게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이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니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빛과 사귐이 있는 자는 빛이신 하나님의 생명과 소망이 있는 자요. 이 빛과 사귐이 없는 자는 빛이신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기 때문에 절망과 어둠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떠나 단절된, 단절된 삶을 사는 것이 어둠이고 영적 죽음입니다. 빛이시요 생명이신 하나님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도 소망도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빛이 없는 어둠입니다. 이 세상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그 상황들이 나를 죽이는 진정한 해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빛이 그 속에 없는 어둠과 심판이 나를 죽이는 진정한 해가 되는 것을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은 어둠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빛은 어둠을 밝힐 뿐이지 어둠과 공존하지 않습니다. 해가 뜨면 깜깜한 밤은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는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을 아는 빛이 우리 안에 비춰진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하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형상을 닮아가야 합니다. 어둠의 온갖 음행과 더러움과 탐욕과 어리석고 더러운 말과 헛된 말로 속이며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우상을, 세상을 따르는 그 우상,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그 불순종의 아들들이 아니라 빛의 아들처럼 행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칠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환하게 밝은 등대는 깜깜한 어둠 바다 가운데서 어선들이 멀리서도 방향을 잡아서 안전하게 들어오게 되는 그 생명의 빛이 됩니다. 생명의 길잡이가 됩니다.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등대가 교회이고 우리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소유하고 있는 우리들이 세상에서 그 세상에서 빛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